애플, 이르면 이천이십삼 년 폴더블 아이폰 출시. 애플이 접는 폴더블 아이폰을 이천이십삼 년 또는 이천이십사 년에 출시할 것이라는 예측이 나왔다. 일 일 현지 시간 블룸버그 통신의 마크 거먼 기자는 뉴스레터를 통해 애플의 폴더블 아이폰이 이에서 삼 년 내로 공개될 것이라고 밝혔다. 거먼 기자는 올해 초 애플이 폴더블 아이폰 디스플레이 시제품을 제작했다고 보도하기도 했다. 시장조사업체 옴디아 역시 애플이 이천이십삼 년 폴더블 아이폰을 내놓을 것이라고 전망했다. 옴디아는 칠 인치 대 유기발광 다이오드 오엘이디 디스플레이를 장착하고 애플 펜슬과 같은 펜이 추가될 것이라고 봤다. 애플은 엘지 디스플레이와 디스플레이를 개발 중인 것으로 알려졌다. 크기는 칠 점 오 인치 내외다. 안으로 접히는 인폴딩 방식이다. 한편 시장조사업체 카운터포인트 리서치에 따르면 세계 폴더블폰 출하량은 이백팔십만 대에 이른다. 삼성전자는 전체 출하량의 칠십삼 퍼센트를 차지했다. 올해 폴더블폰 시장은 두 배 이상 성장한 오백육십만 대 수준일 것으로 예상된다.